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를 해볼 종목은요, 바로 HLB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고요. 코드 번호가 028-3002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2024년 1월 4일이고요. 오후 2시 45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 보시면은 HLB가 굉장히 좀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한테는 크게 문제가 될 부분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3만원에서 매수를 했고 이미 이 자리에서 1차 매도를 한번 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물량이 저희는 절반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방송에서는 계속해서 신규 매수 자리는 아니다, 이미 지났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빠지는데 크게 악재가 있어가지고 빠지는 것은 아니고요. 그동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아마 차익 실현이 나오는 것으로 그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우리가 요거를 좀 보실 필요성이 있는데 지금 같이 볼게요. 이 투자자별 이 매매 동향을 보실 필요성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이 선물 쪽에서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매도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코스닥 쪽에서 외국인 기관의 매도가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HLB가 코스닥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 물량이 쏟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아무래도 그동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나오는 차익 실현으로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 보시면 HLB에 대해서는 상당히 괜찮은 기사들이 올라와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 부분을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이죠. 요게 이제 카넬리주맙입니다. 위암 수술 전 보조요법에서도 효과가 확인이 되었다. 뭐 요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HLB가 간암 1차 치료제 허가 후 후속 임상으로 간암 수술 전 보조요법을 유력하게 검토 중인 가운데 저명 국술학술지의 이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에 위암 수술 전 보조요법에 대한 연구자 임상 이상 결과가 게재돼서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병용해가지고 리보세라닙과 카넬리주맙이죠. 여기 보시면은 병용해가지고 화학요법을 대조군으로 1대1 무작위 대조 임상을 진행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번 임상에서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이 수술 전 보조요법 투여 시 얼마나 효과적으로 암 조직의 크기를 줄여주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진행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보시면 종양세포가 10% 이하로 남은 상태를 의미하고 있는데 이쪽에서 지금 병용요법 투여군에서 지금 대조군 17% 대비했을 때 33.3%로 이 2배 가까운 약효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환자에서 잔여 암세포가 검출되지 않는 비율을 나타내는 이 완전 절제율 94.1% 대 81.1%인데 훨씬 더 이 앞쪽이 훨씬 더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병용요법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해서 이 좋은 부분들이 지금 기사로 쏟아지고 있다. 지금 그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조금 전에 나왔던 이야기가 이 보시면은 이 HLB 주가 급락이라고 되어 있는데 역시나 기관 외국인의 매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는 악재가 있어서 빠지는 게 아니라 그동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차익 실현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게 차익 실현이 나온다라고 하면 우리가 내일까지 좀 살펴볼 필요성이 있어요. 만약에 내려온다라고 하면 여기 21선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이 지금 현재 빠진다라고 해서 이게 저가 찬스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신규 매수하시면 안 된다. 우리는 이미 여기서 샀고 이미 여기 근처에서 한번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까지 왔다가 이렇게 두드려 맞은 거예요. 그렇지만 저희가 이미 수익률을 지금 다 팔아도 54%입니다. 낮은 수익률이 아닙니다. 6만원까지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하는데 요렇게 지금 돼 있고 내려온다면 여기까지 빠질 수 있습니다. 만약에 21선을 이탈한다라고 하면 그때는 전량 매도를 하는 게 훨씬 더 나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저는 한 6만원까지는 충분히 가지 않을까 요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 3월달에 그게 나옵니다. 이 FDA에서 이 최종 리뷰라고 합니다. 최종 리뷰에 대한 결과가 아마 나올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나스닥 쪽에서 시장이 밀리고 있습니다. 밀리고 있고 지금 현재 선물 시장이 계속해서 이 외국인들 어제여가지고 오늘도 굉장히 이 폭탄적인 매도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부분들이 존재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HLB가 밀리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빠지진 않을 것 같고, 빠진다라고 하면 여기 21선까지는 내려올 수 있으니 약간의 주의는 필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방금 나왔던 이 리보세라닙, 그 다음에 카넬리주맙의 이 병용요법이죠. 이 병용요법에 대해서 계속해서 좋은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방금 보신 거는 위암 쪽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이야기는 이제 또 다른 이야기죠. 아까는 위암이었는데 여기는 간암과 폐암입니다. 간암, 폐암, 그리고 위암 요거 같네요. 죄송합니다. 요 같은데 그 이전에 나왔던 이야기가 적응증 해가지고 간암하고 폐암 쪽에서도 효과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무엇보다 주가가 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바로 이 FDA 쪽에서 나오는 승인입니다. 과연 이 승인이 이루어질 수 있을지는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HLB 측에서는 이미 85% 정도 승인받을 확률을 점치고 있습니다. 15% 정도 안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야기한 게 아니라 HLB 그 IR 자료를 보시면 그렇게 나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HLB가 지금 현재 차익 실현으로 이렇게 빠지고는 있지만 우리한테는 크게 문제가 될 건 없었다. 그리고 이전 방송에서도 계속해서 제가 신규 매수 안 된다 그랬습니다. 항상 보면 사람들이 54,000원 이런 데 사가지고 이거 왜 10만원 안 가냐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 그거는 제 방송을 제대로 안 본 것이죠. 저는 분명히 여기서 사라고 그랬고 여기서는 매수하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맞죠? 그리고 이미 우리는 중간에 한번 팔았기 때문에 물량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손해 볼 것도 없습니다. 어차피 지금 팔아도 수익이기 때문에 문제될 부분이 전혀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이 위암 쪽에서도 사실은 리보세라닙이 위암 쪽에서도 임상 3상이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글로벌 임상이죠. 글로벌 임상 3상이 아마 올해 마감 끝날 거예요. 그러면 이게 또 내년에 FDA에 위암을 신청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가능성도 한번 열어두는 것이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만약에 이제 제 방송을 보고 3만원에서 샀다가 오늘 이렇게 빠진다, 요렇게 되면 차익 실현을 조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비중을 좀 줄이고 여기까지 내려가는지 봐야 됩니다. 그래서 21선이 요거를 이탈한다라고 하면 그때는 전량 매도 하시는 게 훨씬 나은 선택이고요. 만약에 21선을 안 깬다라고 하면 여기에서 살짝 머물러 있다가 요렇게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까지 우리가 염두를 조금 해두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듭니다.
저는 어차피 우리가 물량을 많이 줄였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부분은 없고 한번 6만원까지 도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제 신규 매수하신 분들은 좀 당황할 수도 있겠죠. 항상 말씀드리는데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바닥에서 사야 되는 거지 무조건 올라간다고 쫓아가서 사다가는 큰 코 다친다. 그렇게 좋은 교훈을 갖고 가시면은 참 좋을 것 같다. 그 생각이 저는 많이 듭니다. 오늘 방송은 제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저희는 이제 남은 물량에 대해서는 보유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마찬가지지만 신규 매수는 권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